안녕하세요. 이만합니다. 요즘 EBS 강의 많이 보시죠? 초등학생, 중고등학생은 물론이고요. 심지어 직장인 여러분들에게도 인기 강좌가 많습니다. 이제 EBS 강의를 조금 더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최신형 스마트폰을 구입하면 EBS의 인기 강좌를 다양하게 마음껏 보실 수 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과 EBS의 만남, ebs Mschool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EBS 엠스쿨은 EBS 강의를 최신 스마트폰에 다운받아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수강하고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제 6만 5천여 개의 EBS 인기 강좌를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학생, 직장인 모두를 위한 맞춤형 학습 서비스 ebs Mschool. EBS 엠스쿨은 단순히 강의만 수강하는 것이 아니라 학습 매니저를 통해서 자신의 학습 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EBS의 대표 강의들을 살펴볼까요? 요즘 직장인들도 자기 개발을 하는 시대입니다. 일하기도 바쁜데 자기 개발하는 시간까지 몸이 두 개여도 부족하시죠? 이제 EBS 엠스쿨을 통해서 출퇴근 시간, 자투리 시간을 틈틈이 활용하셔서 공부해보세요. 또 언제 어디서나 지하철 안에서도 EBS 강의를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교양 프로그램부터 토익, 토플, 각종 자격증, 공무원 강의, 비즈니스 외국어까지 다양하게 EBS 강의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즘 직장인들의 79%가 미래를 위해서 자기 개발에 노력한다고 합니다. 이제 EBS 엠스쿨로 쉬는 시간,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해서 자격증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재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자기 스펙 열심히 쌓는 분들을 위해서 EBS 엠스쿨이 더욱더 편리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때부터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줘야 합니다. 국어, 수학, 사회, 과학 네 과목으로 구성된 만점왕으로 우리 아이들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잡아주세요. 또한 영어 공부도 어렸을 때부터 친구처럼 친숙하게 느껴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영어 원서 읽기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효율적이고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아서북 강의는 우리 아이들이 한국어로 책을 읽듯이 영어 원서를 술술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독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어 말하기 쓰기는 EBS랑 프리미엄 영어를 통해서 꽉 잡으세요. 이제 우리 아이들의 영어 공부가 쉽고 재밌어집니다. 중학교 때 학습 성적이 고등학교 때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학교 때의 학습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중학교 때 자신만의 학습 방법과 노하우를 키울 수 있도록 EBS 강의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정규 교과 과정의 어려운 개념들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서술형 문제풀이를 통해서 내신 준비도 거뜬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어 공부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등학교 시절 영어의 기초가 중학교 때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이제 EBS랑 프리미엄 영어로 중학교 자녀들의 영어 기초 탄탄하게 세워주세요. 고등학교 시절에는 무조건 공부만 하면 쉽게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개인별로 딱 맞는 효율적인 공부 방법과 강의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EBS 강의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수능부터 내신까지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다양한 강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능 연계 강의부터 내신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강의들까지 EBSI를 통해서 조금 더 계획적이고 효율적이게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고등학생들이 EBSI를 수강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고등학교 시절에는 시간과의 싸움이다 라는 말도 있죠. 이제 EBS M스쿨을 통해서 등하교 시간이나 자투리 시간을 틈틈이 잘 활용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수능 과목 이외에 논술이나 영어 스피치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능 이후에도 EBS M스쿨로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강의 이외에 수많은 인기 콘텐츠를 EBS M스쿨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M스쿨 앱이 추가됐다고 해서 비싸지는 건 아니냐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중에서 최신형 스마트폰 구입하시는 금액과 동일하고요. 지원금, 보조금도 동일하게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EBS를 즐겨보세요. 최신형 스마트폰과 EBS의 만남, EBS M스쿨.